자, 드디어 한 마리 왔습니다. 아, 오늘 뭐 대부시리 큰 거 한 마리 노리고 지금 왔는데 아침에 영 입질이 없어갖고 자리를 옮겨야 되나 어찌 되나 좀 고민하고 이제 한 마리 왔습니다. 자, 지금 고기가 요거 큽니다. 오, 야, 이거 오랜만에 느껴보는 요 큽니다, 고기. 자, 화이팅. 자, 오늘 뭐 잔챙이 말고 큰 거 한 마리 잡으려고 왔습니다. 됐어요. 찌 떴습니다. 찌 떴어요. 천천히, 천천히 하세요. 천천히. 아유, 됐습니다. 아이고, 요거는 그래 안 크네. 아이, 다 나오네, 이거. 에헤이. 요 고기 큽니다. 천천히 제압해서 천천히 살살 잘 요리해갖고 한번 올려봅시다. 왠지 이거, 와, 이 달달달 거리는 게 느낌이, 아, 느낌이 이상하더라. 아, 달달달 거리는 게 다랑어, 다랑어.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어이. 에헤이. 자, 또 한 마리 왔습니다. 요거는 다랑어 아닙니다. 아, 좀 전에 역시 다랑어 고기 뜰채 담으려 하다가 낚싯대 부러잡혔어요. 오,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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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여기 우리 사장님도 왔다. 자, 우리 지금 더블 들어왔습니다. 더블. 우리 사장님 크다. 자, 우리 사장님은 다행히 고기가 지금 바깥으로 나가고 있다. 와, 느낌이 이상한데. 달달달 또 떠는 게. 아, 여기는 지금 앞에는 지금 부실입니다. 자, 우리 사장님, 요 다랑어 먼저 뜨고. 됐어요, 됐어요. 자, 고기는 보입니다, 이제. 자, 낚싯대 세우지 마요. 그대로 있어. 자, 고기가 바깥으로 나가면 이제 그때 들면 돼. 오케이, 됐어. 아이고, 한 마리 했다. <laughs> 아, 지금 계속 다랑어가 물어갖고 지금 애를 먹이더만은. 요거는 부실입니다. 아이고, 이건 작다. 아이. 오케이, 됐습니다. 알이 물었대. 아이고, 이거 크다. 드랙 많이, 아, 쪼이지 마, 쪼이지 마, 쪼이지 마. 제가 약해서 그냥 좀 드랙 좀 주면서 해도 돼요. 와, 이거 크다. 이거 크네요. 에헤. 물이 돌리고, 아, 조류가 가져오는데, 역시 한 마리 왔습니다. 어이구. 어이구.
큰 사이즈는 아닌 것 같고 한 6, 70 정도 돼 보이겠다. 자, 이제 고기 다 떴습니다. 자, 보자, 보자. 이것도 부실이네. 오케이, 됐어. 원래 아까 90 넘는 것도 잡았는데 뭐.